어, 토끼 아저씨. 아니, 아니, 썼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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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썼어. 솔직히 썼어. 이건 썼어. 이건 썼음. 오케이. 아, 여기 저 뭐야, 저, 저 꼬맹이도. 어! 두 명이나 있어. 곰 가시고요. 다 봄. 억까하지 마셈. 어, 저기 뭐야 저거. 너도 가. 야, 이 저 꺼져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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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지마. 봤다, 너 오면 진짜 이건 걔 억까임. 둘, 셋, 넷. 오케이. 아, 네 번 하고 숨고 열고 보고 하나, 둘, 셋, 넷. 캠 이거 이거 보고 해주고. 딴 거 궁금한데 살짝만 보자. Hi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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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돼. 하나, 둘, 셋, 넷. 다섯, 여섯. 감아. 둘, 셋, 넷. 하나, 넷. 어, 나이스! 아, 삼 일차까지 왔다. 마우스가 날라가가지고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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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. 그러니까 변수가 몇 없으면은 할만해. 이런 식으로 하면 된다 이 말이지. 자, 이제 가볼까요? 딱 삼 일차까지만 깨자. 이건 뭐야, 씨발! 저는 처음 보는 애인데 어떻게 해요, 선생님! 선생님! 쟤는 처음 봐요! 어떻게 합니까? 선생님! 선생님! 아이, 씨발. 솔직히 무섭진 않은데, 아, 너무 억지다, 이거는. 하나도 안 무서운데 너무 억지라서 좀 화가 나요. 자, 앞에 있는 분, 둘, 셋, 넷, 하나, 둘, 셋, 가세요, 손님.
자, 하나, 둘, 셋, 넷. 아. 아! 후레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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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후레쉬! 아! 너 가! 후레쉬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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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웃지 마! 아, 개새끼야! 왜, 왜, 왜? 내가 뭘 잘못했는데! 쟤는 왜, 왜 들어온 거예요? 플래시 켰는데? 들어오면 안 되는 거잖아. 아, 가면을 쓰고 기다려야 돼, 계속? 아. 아, 어렵네, 이 친구들. 자, 어서오세요, 늑대 친구. 기다리고 있어요. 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따. 참고로 오늘 코스프레 아따맘마 아닙니다. 조커입니다, 여러분. 아, 그래요? 알겠습니다. 네, 네 번만 딱딱딱딱. 아, 솔직히 이제 좀 안 무섭다. 좀 쉽다. 오케이. 여기 있고. 어, 야, 존나 많아. 야, 너네 왜 이렇게 많아? 아, 이거 캠는. 아, 씨발, 뭐야, 이 새끼는 또. 그렇지, 그만? 앞에는 해야 돼. 늑대 쏘고. 뭐야? 아, 아니, 미안해. 아, 얘가 내 걸 이렇게 훅 내리는 거예요? 아. 아, 많이 늘었는데, 근데. 아. 야, 갑자기 캠 내리니까. 이렇게. 그럼 처음에는 이거 가운데랑 태연만 감으면 되네, 평소엔?
또 이 새끼 오고요. 졸라 패고. 어, 그리고 플래시 조금 아껴 써야겠다. 제발 다섯 시가 돼주세요! 씨발 뒤졌다. 어, 어, 이걸 사라? 이걸 사네? 다섯 시면 끝 아니야? 아, 오리 새끼 또 왔어 저거. 우와! 어, 끝! 깼어 깼어. 아, 이거지! 이거전승! 아, 쟤는 없구나. 아, 아.